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렀는데 마침 롯이 소돔의 문에 앉았다가 그들을 보고는 일어나 그들을 맞이하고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이제 보소서 내 주들이여 원하건대 돌이켜 당신들의 종의 집에 들어와 온 밤을 묵고 발을 씻고 일찍 일어나 당신들의 길을 가소서 하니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온 밤을 지내리라 하니라. 그가 간절히 그들에게 조르니 그들이 그에게로 돌이켜 그의 집으로 들어오매 그가 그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고 누룩 없는 빵을 구우니 그들이 먹더라. 그러나 그들이 눕기 전에 그 도시의 남자들 곧 소돔의 남자들이 즉 늙은이든 젊은이든 사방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이 그 집을 에워쌌더라. 그들이 롯을 부르며 그에게 이르되 이 밤에 네게 온 남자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을 우리에게로 데려오라. 우리가 그들을 알리라 하니 롯이 문에 있던 그들에게로 나가 자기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원하건대 형제들아 이같이 악하게 행하지 말라. 이제 보라 내게 남자를 알지 않는 두 딸이 있노라. 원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나가리니 너희는 너희 눈에 좋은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남자들은 내 지붕 그늘 아래로 들어왔은즉 그런 까닭에 그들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물러서라 하고 또 이르되 이놈이 들어와 머물면서 우리의 재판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악하게 다루리라 하며 그 사람 곧 롯을 강하게 밀치고 가까이 나와 문을 부수려 하더라. 그러나 그 남자들이 자기들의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자기들에게로 끌어들인 뒤에 문을 닫고 작은 자든 큰 자든 그 집 문에 있던 남자들을 다 쳐서 눈을 멀게 하니 이에 그들이 문을 찾느라 힘들어 하더라. 속한 자가 더 있느냐? 사위나 네 아들들이나 네 딸들이나 이 도시 안에서 네게 속한 것은 무엇이든지 그것들을 이곳에서 가지고 나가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주의 얼굴 앞에서 크므로 우리가 이곳을 멸하리라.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느니라 하매 롯이 나가서 자기 딸들과 결혼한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이 도시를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을 떠나라 하였으나 그의 사위들은 그를 농담하는 자로 여겼더라. 아침이 되매 그 천사들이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데려가라. 이 도시의 불법 가운데서 네가 소멸될까 염려하노라 하였으나 그가 망설이매 그 남자들이 그의 손과 그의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았더라.
주께서 그에게 긍휼을 베푸셨으므로 그들이 그를 데리고 나아가 그 도시의 밖에 두니라. 그 남자들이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아간 뒤에 그가 이르되 네 생명을 건지기 위해 도피하라. 너는 네 뒤를 돌아보거나 이 온 평야에 머무르지 말고 산으로 도피하라. 네가 소멸될까 염려하노라 하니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오 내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제 보소서. 주의 종이 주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고 또 주께서 주의 긍휼을 내게 넘치게 하사 내 생명을 구원하심으로 긍휼을 베푸셨나이다. 내가 산으로 도피할 수 없나이다. 어떤 재앙이 나를 덮쳐 내가 죽을까 염려하나이다. 이제 보소서. 이 도시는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오 내가 거기로 도피하게 하사 내 혼이 살게 하소서. 그것은 작은 도시가 아니니까 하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이 일에 대해서도 너를 받아들였은즉 내가 말한 이 도시를 멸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속히 거기로 도피하라. 내가 거기에 이를 때까지 네가 아무것도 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도시의 이름을 소알이라 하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땅 위에 솟았더라. 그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주로부터 유황과 불을 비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사 그 도시들과 온 평야와 그 도시들의 모든 거주민과 땅 위에서 자라난 것을 엎어 멸하셨더라. 그러나 롯의 아내는 그의 뒤에서 뒤를 돌아다 보았으므로 소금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주 앞에 섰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평야의 온 땅 쪽을 쳐다보고 바라보니 보라, 그 지방의 연기가 용광로의 연기처럼 치솟더라. 하나님께서 그 평야의 도시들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하던 도시들을 엎어 멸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그 엎으시는 가운데 롯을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하기를 두려워하여 자기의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거하되 그와 그의 두 딸이 굴에 거하였더라. 맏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었고 온 땅의 관례대로 우리에게 들어올 남자가 땅에는 없도다. 오라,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우리가 그와 함께 누워 우리 아버지의 씨를 보존하자 하고는 그 밤에 그들이 자기들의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맏딸이 들어가 자기 아버지와 함께 누우니라. 그는 그 딸이 언제 눕고 언제 일어났는지 알지 못하였더라.
그 다음 날에 맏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보라, 어젯밤에는 네가 네 아버지와 함께 누웠으니 이 밤에도 우리가 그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그와 함께 눕고 우리가 우리 아버지의 씨를 보존하자 하고는 그 밤에도 그들이 자기들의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그와 함께 누우니라. 그는 그 딸이 언제 눕고 언제 일어났는지 알지 못하였더라. 이와 같이 롯의 두 딸이 자기들의 아버지로 말미암아 아이를 배니라. 맏딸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는데 바로 그는 이날까지 모압 족속의 조상이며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는데 바로 그는 이날까지 암몬 자손의 조상이니라. 아멘. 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 들을 때 제 어릴 때는 그랬습니다. 야, 하나님, 노아의 방주에서부터 소돔의 그 유황불 심판까지, 야, 진짜 하나님은 좀 마음에 안 들면 바로 다 엎어버리시고 다 죽이시는구나. 야, 진짜 무지막지한 분이네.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네. 그런 생각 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는요, 아직까지 이 세상이 하나님에 의해서 어떻게 창조되었고 무슨 뜻을 가지고 어떠한 의도로서 이 세상과 내가 창조되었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창조 때에 그 질서를 세우시기를 아주 선함, 공정함, 정의로움으로 기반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요, 이 세상은 그러한 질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선의 편에 서 있으면요, 그것은요 평안이고 축복이 되겠지만은, 반대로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아, 그건 순리에 맞지 않아, 그거는 질서가 아니야, 내가 정한 방법이 아니야 라고 하실 때는요, 그것은 자연스럽게 어떠한 방법에서든 소멸되도록, 멸망당하도록, 사라지도록 만드신 게 이 세상 창조의 질서라는 것이죠. 그래서요, 그 기본적인 순리, 진리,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섭리를 이해하고 있는 아브라함에 대한 반응과요, 그것을 얼핏 알지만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롯에 대한 반응이 극과 극으로 갈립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요.
아브라함의 요청, 아브라함이 신경 쓰는 것, 아브라함이 아끼는 것은요, 하나님도 신경 쓰고 아끼시고 보호하셨습니다. 근데요, 롯이 아끼고 신경 쓰고 애착을 하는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그냥 망하든가 말든가 내버려 두셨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망하도록 하신 거죠. 그래서요, 우리 그 창세기 처음에 카인과 아벨의 사건에서요, 그 이후에 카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야, 죄가 네 문 앞에 엎드려 있는데 너는 그 죄를 집에 들이지 말고 그 죄를 다스려라 라는 그 얘기를 하십니다. 그게요, 하나님이 제시하신 그 질서에 대해서 내가 어떠한 생각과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이죠. 죄에 대해서요, 그다지 그래 뭐 살다 보면은 그럴 수도 있지, 적당한 타협선에서요 내가 허용을 하다 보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필연적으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요, 젊은이들과 늙은이들 할 것 없이 그냥 보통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특별하게 불량배라든지 아주 뭐 마피아나 갱단이 아니고요. 그냥 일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의 수준이요. 아주 가관이죠. 내가 니네 집에 들어온 아주 아름다운 남자분들을 특별히 내가 좀 어떻게 좀 해보겠다라고 모든 남자들이 그 성에 사는 그렇게 동일하게 비슷한 수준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건요. 롯이 원했던, 롯이 바라고 꿈꿨던 성공과 행복이 어떠한 모습이고, 또 반대로요, 아브라함이 꿈꾸고 바랐던 행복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 속에서요, 꿈꾸고 최선을 다하고 불철주야 노력을 한다. 아주 바람직한 일이죠. 롯도 어디에서 찾아봐도 게으렀다든지 나태했다든지 하는 일에 있어서 대충했다, 이런 말은 절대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겠죠. 근데요, 추구하는 가치, 또 내가 최우선순위를 두는 어떠한 세계관, 이게 어떠하냐에 따라서요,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극과 극으로 보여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롯이 생각했던 현실적인, 적당한 선에서의 하나님과의 타협, 그리고 현실성이 보다 더 충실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하나가요, 소돔 땅을 내가 주 근거지로 산업을 일으켜 보겠다. 내가 아브라함 못지않은 그러한 근사한 성공을 일구어내 보겠다 라는 것이 롯의 꿈꾸던 바 아니었을까요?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합니다. 소돔 땅의 그 나쁜 환경들이 롯과 그의 딸들에 대해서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아주 무감각하게 만들었다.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근데요, 롯이 선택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그 땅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롯이 자기가 생각할 때, 아, 이게 현실적으로 최선이야. 영적으로는 조금 위험해도, 이게 일단은 내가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아. 여기서 살면. 그게 더 우선한 거 아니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브라함은요, 굶어 죽으면 죽었지. 물론 굶어 죽이실 리는 없지만은요, 굶어 죽으면 죽었지, 내가 선과 정의와 사랑이 바탕이 되지 않는 그러한 환경에서 살 수는 없을 것 같아. 아브라함은요, 우선권을 갖고 있었더라도 소돔과 고모라 땅을 쳐다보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너의 가치관, 또 너의 최우선순위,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정해라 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과 정의냐, 아니면 롯과 같이 적당한 타협선에서 임기응변식으로 그때그때 최선을 다해서 제가 되도록이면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냐를 물어보신다는 거죠. 그리고요, 그 가치에 대한 결과는요, 시간이 증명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길어야 100년 살죠. 그래서요, 100년 전에 일어났던 일은요, 직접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1000년 전에 일어났던 일은요, 아예 깜깜무소식일 때가 많죠. 수천 년 전에 일어났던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과 거의 비슷한 일이라도요, 거기에 대한 기록과 거기에 대한 전승되어 있는 교훈들을 알지 못하면 전혀 모른다는 것이죠. 노아의 방주가요, 일어나고 나서 불과 10세대, 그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요. 지금 이 참상이 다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요, 그 정도로 쉽게 잊혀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훈과 그 가치관, 또 세계관, 이 땅이, 이 세상이 하나님의 선한 의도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 질서를 완전히 존중하고 하나님은 주권자를 인정해야 한다 라는 그 교훈이요, 얼마나 빨리 쉽게 잊혀질 수 있는지, 그래서요 어떻게 참담하게 멸망당할 수 있는 것인지를 알려주는 것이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요, 불과 유황으로 망하지 않았으면 그냥 계속해서 번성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대로 보더라도요, 그 땅은 다른 형태로 전쟁이라든지 참혹한 기근이라든지 아니면은 자연재해 같은 걸로요, 망하게 되어 있었겠죠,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나마 불과 유황으로 그냥 깨끗하게 정리하는 게 가장 고통도 덜하고 좋은 방법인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허락하시지 않았을까요? 그래서요, 성경책이 이렇게 두껍죠. 그 두꺼운 사연 사연마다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지 분명히 정해라. 그리고 그 정한 우선순위대로 너의 삶을 꾸려가고 그 결과대로 똑같이 어떠한 결론이 도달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 모든 먼저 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요, 이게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의 가치, 또 이 세상의 진리, 세상의 기초대로 생각하지 않으면요, 보통 이제 쉽게 말하는 선과 정의, 사랑 이런 것에 기초되지 않는 어떠한 성공이나 부귀영화나 크나큰 자산, 지위, 명예 이런 것도요, 하루아침에 그냥 잿더미가 되고 아무것도 안 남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다 헛된 거다. 하나님의 생각, 의지 이런 것이 기초되지 않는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남아날 수 없다, 영원할 수 없다, 다 사라질 운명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그 모든 선한 질서, 또 순리, 또 자연과 만물에 대한 섭리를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신 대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와 지식을 갖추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멸망의 대열 속에서 정말 망해가는 그런 방향으로 다름질하지 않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말씀으로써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교훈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르침과 교훈을 받는 저의 마음과 귀와 눈과 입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며 좋은 열매를 매 순간마다 맺어갈 수 있는 저와 저가 속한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